안녕하세요. 주안장로교회 초등일부 조이율동팀 김혜지 선생님입니다. 이제부터 알쓰단어 시작합니다. 오늘 알쓰단어 시간에 배울 단어는 사명입니다. 우리 조이율동팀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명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타임머신을 타고 일월로 돌아가 볼게요. 지금은 이천십구 년 일월 조이율동팀 오디션 현장. 우리 친구 조이율동팀에 지원을 했는데 왜 신청하게 되었는지 이유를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재밌을 것 같아서요. 엄마가 하라고 했어요. 유년부 때도 해서 지금은 또 하려고 신청했어요. 하나님한테 찬양하는 게 좋아서 신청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일월 달에 우리 오디션 봤을 때 굉장히 다양한 이유로 우리 조이율동팀에 지원을 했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이 질문을 왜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떨어뜨리려고? 아니요. 우리 친구들 알겠지만 우리 스물다섯 명 모두 율동팀으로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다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왜 지원했나요? 라고 물어본 이유는 우리 친구들한테 사명인지 궁금했기 때문에 물어본 거였습니다. 여기서 사명이란 우리가 해야 할 일. 쉽게 말하면 우리 게임에는 퀘스트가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퀘스트예요. 그리고 심부름입니다. 그래서 사명, 해야 할 일, 퀘스트, 심부름이 우리 조이율동팀 안에서는 하나님한테 예배하고 찬양하는 게 되겠지요. 우리 친구들 일월에 하나님한테 받고 같이 약속했던 사명, 내가 해야 할 일, 심부름, 미션을 항상 기억하면서 내일도 다음 주도 매주 매주 힘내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다음 알쓰단어 시간에 만나요. 안녕!